안녕하세요. 째째입니다. 오월달 이벤트는 가정의 달을 맞아 가족들과 외식 한번 하시라고 외식 상품권 오만 원권을 준비했습니다. 오월달에 올라온 영상 중 좋아요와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상품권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달 수익이 늘면 더 좋은 이벤트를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파이널 판타지 십사 효월의 종언 업데이트 기념 쿠폰 정보입니다. 파이널 판타지 십사는 꽤나 많은 분들이 즐기고 있는 게임인데요.
그것은 틀림없는 종말이었다.
아무래도 파이널 판타지가 네임류가 있고 두터운 팬층을 확보하고 있으니 물론 당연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별의 이치가 흐트러지고 야수가 생명을 먹어치웠다.
현재 파이널 판타지는 한 달 정액제로 게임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육십 레벨까지 무료로 게임을 즐기실 수 있으니 파이널 판타지를 좋아하시거나 모바일 알피지 게임에 지쳐 피씨 게임을 해볼까 하는 분들은 한 번쯤 해볼 만한 게임 같습니다. 쿠폰 정보입니다. 공개된 쿠폰 번호는 선착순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그럼 쿠폰 등록하고 즐겨마세요.
괜찮아?
나 혼자서도 할 수 있었는데. 빨리 정리하고 다음으로 이동하자!
끝이 보이지 않는 야수떼가 온 세상을 짓밟았다. 그러나 그 운명에 맞서 싸우는 자들이 있었다.
결전의 시간이다, 브리트. 자, 쓸어버리자고.